안녕하세요. 오늘 저희와 함께 살펴볼 이야기는 음, 최근 정치권에서 아주 뜨거웠던 논란입니다.
네, 그렇죠. 국민의힘 송언석 원내대표 발언 때문에 시작된 건데요.
맞습니다. 그 발언 하나가 시작이었는데 이게 더불어민주당의 아주 강경한 대응으로 이어졌어요.
네, 뭐 윤리위 제소 이야기도 나오고 제명까지 추진하겠다 이런 얘기까지 나왔죠.
그래서 오늘 대체 어떤 발언이었는지, 또 어떤 반응들이 오갔는지, 그리고 이 상황이 뭘 의미하는지 좀 차근차근 짚어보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이 복잡한 상황 속에서 핵심이 뭔지 저희가 기사 내용을 바탕으로 좀 알기 쉽게 풀어보겠습니다. 당신께서 전체적인 그림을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되면 좋겠네요.
자, 그럼 우선 사건의 시작부터 좀 볼까요? 더불어민주당 정청래 대표의 국회 연설 도중에 일이 터졌다고요?
네, 맞습니다. 정청래 대표가 교섭단체 대표 연설을 하고 있었는데요. 그때 과거에 있었던 그 노상원 수첩 사건을 언급했어요.
아, 노상원 수첩 사건이요? 그게 뭐였는지 잠깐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좀 생소하게 느끼실 수도 있어서요.
아, 네. 그게 예전에 특정 정치인들 관련해서 어, 뇌물수수 의혹 같은 게 적힌 메모가 공개되면서 크게 논란이 됐던 사건입니다.
그렇군요.
근데 이제 정 대표가 연설에서 그 사건 관련자들 이름을 막 거론하면서 음, 뭐랄까 그분들이 돌아가셨으면 하는 식 그런 뉘앙스로 발언하는 대목이 있었던 거죠.
와, 상당히 좀 민감할 수 있는 내용인데요.
네, 그렇죠. 바로 그 지점에서 그 타이밍에 송언석 원내대표 발언이 나온 겁니다.
어떤 발언이었죠?
기사들을 종합해보면 방청석에 있던 송 원내대표가 혼잣말처럼 제발 그리 됐으면 좋았을 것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이게 딱 포착이 된 거죠.
제발 그리 됐으면 좋았을 것. 와, 이게 알려지면서 논란이 확 커졌겠네요.
네, 폭발적으로 커졌습니다. 이게 이번 사태의 진짜 도화선이 된 셈이죠.
민주당 입장에서는 뭐 그냥 넘어갈 수가 없었겠네요. 바로 망언이다 이렇게 규정하고 나섰고요.
그럼요. 반응이 아주 즉각적이고 거쳤습니다. 바로 그냥 국회 윤리특별위원회에 제소하겠다 이렇게 밝혔어요.
윤리위 제소라는 게 그러니까 국회 차원에서 공식적으로 문제를 삼고 징계 절차를 밝혔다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상당히 강한 대응이죠.
당 지도부 인사들 발언 수위도 엄청 높았다고 하던데요.
네, 아주 높았어요. 우선 정청래 대표 본인이 좌시하지 않겠다, 사과하라 이렇게 요구했고요. 심지어 이걸 국민의힘의 내란 관련 생각과 연결시키는 듯한 말까지 했어요.
내란이요? 어휴.
그리고 전현희 최고위원은 더 나아가서 내란 살인에 동조하는 역대급 망언이다. 이러면서 송 원내대표 정치계에서 아예 퇴출시켜야 한다. 의원직 제명 추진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의원직 제명이면 사실상 가장 높은 수위의 징계인데 이게 실제로 이루어지기는 쉽지 않잖아요.
네, 현실적으로는 매우 어렵죠.
하지만 그만큼 민주당이 얼마나 격앙됐는지를 보여주는 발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김병주 최고위원 비판은 더 원색적이었다고요? 금치산자라는 표현까지 썼다고요?
네, 맞습니다. 김병주 최고위원은 대통령과 여당 대표에게 제발 죽으라고 저주를 퍼부었다, 이렇게 아주 강하게 비판하면서 송 원내대표를 금치산자에 비유했어요.
금치산자요? 지금은 잘 안 쓰는 말이긴 한데 이게 상당히 모욕적인 표현 아닌가요?
네, 그쵸. 과거에 이제 심신상실 상태라서 법률 행위를 못하는 사람을 뜻했던 말인데 사실상 뭐 판단 능력이 없다 이런 식의 아주 강한 의미가 담겨 있죠. 그러면서 사회적으로 격리해야 한다 이런 주장까지 하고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한테는 송 원내대표 출당시키고 사과하라 이렇게 요구했습니다.
와, 민주당 반응이 정말 대단했네요. 그럼 국민의힘 쪽에서는 어떤 반응이 있었나요? 기사에 나온 게 있나요?
네, 일부 언급이 됐습니다. 그 김재원 최고위원이 송 원내대표를 좀 감싸는 듯한 발언을 했어요. 의원직 사퇴 요구는 매우 잘못된 것이다. 이런 식으로 반박하는 내용이 실렸습니다.
아, 옹호하는 목소리도 있었군요.
네, 하지만 전반적으로 보면 민주당의 아주 거센 공세에 비해서 국민의힘의 공식 입장은 상대적으로 좀 덜 부각된 느낌은 있습니다.
네. 여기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기사에 보도된 양측의 주장을 전달하는 것이지 특정 정당이나 정치인의 입장을 지지하는 것은 아님을 분명히 밝힙니다.
네, 맞습니다. 그 점은 중요하죠.
자, 그럼 이렇게 양측 입장이 정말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는데 이게 그냥 정치인들 말싸움으로만 볼 뿐 아닌 것 같아요. 당신께서 이 사건을 어떻게 좀 이해하면 좋을까요? 어떤 정치적 의미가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단순히 말싸움으로 치부하긴 좀 그렇죠. 이런 뭐 윤리위 제소나 특히 의원직 제명 추진 같은 건 정말 초강경 대응이거든요.
그렇죠.
이건 현재 우리 정치의 대립 구도가 얼마나 극심한지를 아주 잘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어찌 보면 사소할 수도 있는 발언 하나가 순식간에 이렇게 극한 정쟁으로 번지는 모습이잖아요.
네, 정말 순식간이더라고요.
이건 뭐 한 의원의 실언 문제, 이걸 넘어서서 여야 간의 신뢰가 얼마나 바닥까지 떨어졌는지를 보여주는 단면이라고 생각해요.
질 문제다.
네, 그래서 당신께서 주목하셔야 할 부분은 이런 극한 대립이 앞으로 국회 운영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하는 점입니다. 중요한 법안 처리나 정책 논의 과정에서 협치 가능성이 더 낮아지는 건 아닌지 그런 걸 좀 봐야겠죠.
네, 앞으로 국회 운영이 순탄치 않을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정치인의 발언 수위 그리고 그 책임에 대한 논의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하는 계기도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송언석 국민의힘 원내대표의 발언 논란, 그리고 이에 대한 더불어민주당의 강경 대응에 대해서 관련 기사들을 중심으로 쭉 살펴봤습니다.
논란이 된 발언 내용과 그 배경, 민주당의 아주 구체적인 비판과 요구들, 그리고 국민의힘 측의 일부 반론까지 정리해드렸네요.
네, 정말 정치인의 말 한마디가 갖는 무게, 그 책임감, 그리고 그게 일으키는 파장이 얼마나 클 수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 사안이었습니다.
맞아요.
이런 식의 극한 대립이 우리 정치 또 사회 전체에 앞으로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지, 상황이 어떻게 흘러갈지는 계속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마지막으로 당신께 한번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정치인의 언어와 책임, 그 경계는 과연 어디에 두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음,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보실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